해봅시다. 자, 이거부터 가야죠. 에프엑스는 뭐부터 출발해요?
이엑스 세제곱.
이엑스 세제곱 확실하고 일 차인데 일이 나왔으니까 이 차니까 엑스제곱까지도 확실하죠? 이해합니까?
네.
여기 몰라요. 이렇게 해야죠. 자, 이 위에 조건은 F 몇이 몇이고 또 F prime 이게 몇이고 네, 하면 되죠.
마이너스 일, 영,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.
마이너스는 마이너스 이, 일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게 영이고, 아, F prime 마이너스 F prime X예죠. 아, 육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엑스 플러스 A죠. 마이너스를 넣어요. 육 마이너스 이 더하기 A가 마이너스 이다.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육인가요?
네.
자, 이거 계산하면 뭐예요? 플러스 육이 되나요? 칠, 오네요. B는 마이너스 아닌가요?
네.
그럼 마이너스 십일 아니에요? 아, 에프 일 잘못했네요.
에프 일?
이거 더하라는 얘기가 아니네요. 이 더하기 A 더하기 B니까 요게 마이너스 십일이죠?
네.
그럼 마이너스 팔이네요. 이 번이네, 이 번. 선생님이 잘못했네요. 선생님 이거 둘 더하라는 건지 알았어요.